오늘은 마태복음 8장 1절에서 4절의 말씀을 본문으로 해서 내밀어서 대시고 라는 제목으로 은혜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본문에 등장하는 사람이 꼭 나 같다, 나 같은 사람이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의 인생은 어땠을까 묵상을 해보았습니다. 유대인들이 성경을 읽고 묵상하는 방식 중에 하가다라는 방식이 있습니다. 이 하가다라는 방식은요, 성경의 절과 절 사이를 상상력을 동원해서 읽어나가는 방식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 8장 1절에서 4절은 길지 않은 짧은 이야기지만요, 이 각 절마다 정말 많은 이야기들이 함축되어 있다는 것이지요. 오늘 본문을 보면요, 어디에도 이 사람의 이름이나 이 사람의 일상이 어땠는지 담겨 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하가다 방식으로 읽고 묵상하면서 이 사람의 삶이 어땠는지, 이 사람의 이름은 무엇인지 우리가 생각하면서 마치 살아있는 장면처럼 말씀을 읽어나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본문과 레위기 13장 또 레위기 14장 말씀을 근거로 해서 하가다 방식으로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사람의 인생을 한번 상상해 보았습니다. 갈릴리 호숫가에 가버나움이라는 동네가 있었는데요. 이 마을에 40대 중후반 정도 되는 엘리압이라는 사람이 살고 있었습니다. 엘리압의 부모님은 하나님을 잘 믿는지라 아들이 태어났을 때 이름을 엘리압이라고 지어 주었습니다. 엘리압이라는 이름의 뜻은 하나님이 아버지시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 아들의 이름만 들어도 부모님의 신앙이 얼마나 뜨거웠는지 짐작할 수 있었습니다. 엘리압은 같은 마을의 요안나라는 여인과 결혼을 했고요. 12살의 아들과 9살의 딸을 둔 아버지이기도 했습니다. 또 엘리압은 물고기를 잡아서 가족을 부양하는 어부였습니다. 그런데 평범한 어느 날 엘리압이 배와 그물을 손질하다가 갑자기 손등이 가려운 것입니다. 그래서 손등을 긁으면서 손등을 봤더니 하얀 반점이 작게 생긴 것입니다.
엘리압은 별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면서 지나쳤습니다. 그런데 하루가 지나고 이틀이 지나고 사흘이 지나면서 이 하얀 작은 반점이 없어지기보다는 손등에서 팔목으로, 팔목에서 팔로 점점 번지기 시작한 것입니다. 아들이 걱정되는지 부모님은 엘리압에게 어서 제사장에게 가서 너희 팔을 보여주렴 하고 권면했고, 엘리압은 부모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제사장을 찾아가서 자기의 팔을 보여주었습니다. 엘리압의 팔을 본 제사장은요, 고개를 갸웃갸웃 거리더니 이렇게 외쳤습니다. 엘리압, 너는 부정하다. 너는 부정하다. 너는 나병이다. 레위기 13장에 나병과 관련된 율법을 보면요, 제사장이 환자의 환부를 보고 나병이라 판명이 되면 그 자리에서 부정하다, 부정하다 라고 선언해야 했고, 그 즉시 나병에 걸린 환자는 성전과 마을에서 쫓겨나야 했습니다. 엘리압은 제사장의 선언과 함께 성전과 마을에서 쫓겨났습니다. 이제 더 이상 집으로 돌아갈 수도 없고, 나병에 걸리면 율법에 따라서 입었던 옷을 찢고 머리를 풀어 헤치고 손은 코밑 수염을 가리고 나는 부정한 사람입니다. 나는 부정한 사람입니다. 라고 외치며 사람들이 가까이 오지 못하게 해야 했습니다. 엘리압은 몹시 당황스럽고 또 원통한 마음을 품은 채 그 즉시 쫓겨났습니다. 언제 어떻게 걸렸을지도 모르는 몹쓸 병으로 인해 엘리압은 사랑하는 아내와 아들과 딸을 다시 볼 수 없었고 물고기를 잡아서 가족을 부양할 수도 없었습니다. 자식이, 남편이 나병에 걸렸다는 정말 날벼락 같은 소식을 듣고 온 식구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온 식구들은 이제 어떻게 살아야 하나 생계까지 막막해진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었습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같이 웃고 떠들던 동네 사람들이요, 엘리압의 가족과 부모님을 향해서 수군거리기 시작했습니다. 엘리압이 무슨 죄를 지었길래 나병의 저주를 받은 거래? 저들의 부모가 도대체 무슨 잘못을 했길래 하나님이 나병이라는 저주를 내리신 거래?
온 동네 사람들은요, 쑥덕거리고 손가락질하고 비난하기 시작했습니다. 왜냐하면 유대인들은요, 나병이 하나님이 내리시는 저주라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성경에 보면요, 민수기 12장 8절에서 10절에 미리암이 모세를 비방했을 때 하나님께서 미리암에게 나병을 내렸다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너희는 어찌하여 두려움도 없이 나의 종 모세를 비방하느냐? 주님께서 그들에게 진노하시고 떠나가셨다. 구름이 장막 위에서 걷히고 나니 아, 미리암이 악성 피부병에 걸려서 눈처럼 하얗게 되어 있는 것이 아닌가. 아론이 미리암에게로 다가갔다. 살펴보니 그 여인은 악성 피부병에 걸린 것이었다. 남유다의 웃시야라는 왕은요, 대제사장이 해야 하는 분향을 자기가 하려고 하였습니다. 그때 대제사장들이 말렸습니다. 왕이시여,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그러자 웃시야 왕이 제사장들에게 화를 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웃시야 왕의 이마에 나병을 내렸습니다. 웃시야는 성전 안 분향단 옆에 서서 향로를 들고 막 분향하려다가 이 말을 듣고 화를 냈다. 그가 제사장들에게 화를 낼 때에 그의 이마에 나병이 생겼다. 주님께서 웃시야를 재앙으로 치셨으므로 그는 급히 나갔다. 나병과 관련된 이런 일들이 성경에 기록돼 있으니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누구라도 나병에 걸리면 그 사람과 그의 가족은 언제나 손가락질을 당하는 경멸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엘리압은 나병으로 인해 행복했던 일상이 한순간에 무너지게 되었습니다. 그의 삶이 얼마나 기구하고 불행한지, 이 사람이 우리 가족이라면, 우리 자식이라면 여러분의 마음은 어떠시겠습니까? 그런데 어느 날요, 이상한 소문이 들려왔습니다. 나사렛 출신의 예수라는 사람이 온갖 병을 고친다는 소문이 들려온 것입니다. 마태복음 4장 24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의 소문이 온 시리아에 퍼졌다. 그리하여 사람들이 갖가지 질병과 고통을 앓는 모든 환자들과 귀신 들린 사람들과 간질병 환자들과 중풍병 환자들을 예수께로 데리고 왔다. 예수께서는 그들을 고쳐주셨다. 할렐루야! 이 놀라운 소문이 엘리압에게 들린 것입니다. 나병 환자 엘리압은 한 줄기 소망이 생겼습니다. 어쩌면 나도 고쳐주실 수 있을지도 몰라. 내 병도 나을 수 있을지도 몰라. 그러면 아내를 만날 수 있겠지. 그러면 내 딸, 내 아들을 다시 만날 수 있겠지. 이런 소망이 엘리압의 마음에 생겨났습니다.
그래서 엘리압도 예수라는 사람을 만나고 싶어서 용기를 냈습니다. 소문을 들어보니 예수님이 가버나움 쪽에 계시다는 소문이 들렸습니다. 그래서 엘리압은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 자신의 고향 가버나움 근처에 가서 예수님을 찾아다녔습니다. 예수님 일행을 찾는 것은요, 어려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온 이스라엘 전역에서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가버나움으로 다 몰려들었기 때문에 예수님이 어디 있는지는 쉽게 찾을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요, 엘리압은 도저히 예수님께 다가갈 수 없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가 옷을 찢은 채로 있었고 머리까지 풀어지기 때문에 누구든지 엘리압을 보면 그 사람이 나병 환자라는 것을 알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따라가는 사람들은요, 나병 환자 엘리압이 가까이 오려고 할 때마다 경계했습니다. 그리고 조금이라도 가까이 오면 당장이라도 돌을 집어던지려고 저마다 한 손에 주먹만한 돌을 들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엘리압은 예수님을 만나면 병이 나을 것이라는 소망을 가지고 예수님을 찾아왔지만 예수님의 그림자도 보지 못했습니다. 그런데요, 갑자기 예수님이 가버나움에 있는 바닷가로 가시는 것이 아니라 발걸음을 돌리셔서 가버나움 마을 밖에 있는 한 5km 정도 떨어져 있는 산으로 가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산에 올라가시더니 가장 높은 곳에 자리를 잡고 앉으셨습니다. 제자들과 사람들은요, 영문도 모른 채 예수님이 앉으셨으니까 자기들도 산자락에 자리를 잡고 앉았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산상수훈 말씀을 가르쳐주기 시작하셨습니다. 아마 가장 예수님 곁에 앉아서 예수님을 뵙고 싶은 사람이 엘리압이 아니었을까 생각해 봅니다. 하지만 엘리압은 산자락 그 어디에도 한 발자국도 내디딜 수 없었습니다. 어떻게 하면 예수님께 가까이 갈 수 있을까? 그저 멀쩡히 떨어져서 물끄러미 예수님만 바라보고 있다가 갑자기 나병 환자 엘리압에게 한 가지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가만히 예수님을 바라보니까요, 예수님 뒤쪽으로 길이 하나가 나져 있는 것입니다.
옳거니 예수님이 말씀을 마치고 나면 저쪽 길로 해서 산 아래로 내려가시겠구나. 그리고는요, 엘리압은 쩔뚝거리면서 아픈 다리를 끌고 산 반대편으로 달려갔습니다. 행여나 예수님이 먼저 내려가실까봐 조바조바 하면서 산 반대쪽으로 갔는데 정말 다행히 예수님이 아직까지 말씀을 전하고 계셨어요. 그래서 집채만한 바위를 찾아서 그 뒤에 몸을 숨기고 예수님이 내려오실 때까지 숨죽여 기다렸습니다. 예수님이 말씀을 다 마치시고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아니나 다를까 그 길로 내려오셨고, 예수님이 앞장서서 내려가실 때 사람들은 예수님 뒤를 따라갔습니다. 산 중턱쯤 내려왔을 때 바위에 숨어 있다가 엘리압이 갑자기 예수님 앞에 들이닥쳤습니다. 예수님이 얼마나 놀라셨을까요? 아니, 예수님보다 뒤에 따르던 제자들과 사람들이 더 놀랐을 것입니다. 야, 저 사람 아까 우리 따라오던 나병 환자 아니야? 그리고는 다들 입을 가리고 돌을 던지려고 손을 들었겠지요. 근데 바로 그때 엘리압이 예수님 앞에 엎드려서 절을 하고 이렇게 예수님께 말씀드립니다. 마리아 안사비타 메시카 안티 디 메다키니. 이 말은요, 1세기 당시에 예수님과 유대인들이 사용했던 아람어입니다. 이 아람어를 그대로 번역하면 주님, 하고자 하시면 나를 깨끗하게 해주실 수 있습니다 라는 말씀입니다. 마리아 안사비타 메시카완타 디메다키니. 주님, 하고자 하시면 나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이 말을 들은 예수님께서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사비트 이타키. 내가 원한다. 깨끗하게 되어라. 그토록 듣고 싶었던 그 말씀을 듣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병이 나았습니다. 사실 예수님은 주로 도시나 마을에 있는 회당에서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간혹 사람들이 많이 모이면요, 바닷가로 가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배 한 척을 띄우게 하셨고 배에 올라가서 사람들을 해변가에 앉게 하셨습니다. 그러면요, 해변에서, 바닷가에서 바람이 육지로 이렇게 불어오는 해풍의 목소리를 실으셔서 말씀을 전하곤 하셨습니다. 그날도 정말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몰려들었습니다. 그런데요, 예수님은 그날따라 자꾸 누군가를 기다리시는 듯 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정말 많이 모였는데 마을 안에 있는 가까운 바닷가가 아니라 마을 밖으로, 가버나움 밖으로 나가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5km나 되는 거리를 한참을 걸으셔서 산 위로 올라가셨습니다. 아무 말씀도 없이 그냥 산 위를 오르셨습니다. 그리고 산에 올라가서 말씀을 가르치셨습니다. 예수님은 왜 이렇게 하셨을까요? 가까이 있는 바닷가가 아니라 왜 굳이 수고하시면서 저 멀리 있는 산으로 가셨을까요? 왜 그 산에 올라가서 산에 앉으셨을까요? 그것은 바로 나병 환자를 고쳐주시기 위해서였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나병 환자는 그 어느 마을에도 들어갈 수 없었습니다. 예수님이 마을 안에 계시면 나병 환자는 절대 예수님을 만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나병 환자를 위해서 가버나움 마을 밖으로 나와주셨고 산에서 말씀을 전하시는 동안 산 반대편 길로 갈 수 있게 시간을 벌어주셨습니다. 그리고 나병 환자가 예수님 앞에 다가갈 수 있도록 산 아래로 내려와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병 환자는 어떤 존재입니까? 하나님께 저주받았다고 낙인 찍힌 경멸의 대상입니다. 사랑하는 가족마저도 접촉할 수 없는 그런 존재고 사회적으로 버림받고 신앙적으로 저주받은 불가촉 전염병자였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이 나병 환자도 주님 품 안에 사랑하는 아들이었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그 어떤 질병도 심지어 나병이라 할지라도 예수님의 사랑을 막아낼 수 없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아들을 누구보다 고쳐주고 싶으셨습니다.
나병 환자는 자기가 목숨을 걸고 예수님 앞에 나왔다고 생각했겠지만 예수님은 나병 환자가 자기가 병을 낫고 싶어하는 더 큰 간절함으로 이 아들을 기다려주셨고 만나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오늘 이 말씀 앞에서 이 말씀을 거울 삼아서 내 모습을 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어떤 병이든지 난치병이든 불치병이든 암이든 심지어 하물며 감기일지라도 어떤 질병도 질병은 죄가 되지 않습니다. 무엇이 죄입니까? 예수님이 산상수훈에서 어떤 말씀을 전하셨는지 아시지요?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다 라는 가르침과 함께 너희가 성경에서 살인하지 말라라는 말씀을 보았는데 누구든지 마음으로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심판을 면하지 못하고 형제를 미워하고 바보라고 하고 얼간이라고 하는 자마다 다 지옥의 불을 면치 못할 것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산상수훈, 산에서 말씀하신 그 말씀의 내용인즉 우리가 행하는 죄만 죄가 아니라 마음으로 품고 있는 것도 죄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질병이 죄가 아니라 우리 안에 있는 욕심, 탐욕, 미워하는 마음, 분노하는 마음, 화내는 마음, 미워하는 마음, 용서하지 못하는 마음, 하나님보다 다른 것을 더 사랑하는 마음, 이웃을 사랑하지 못하는 마음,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는 그런 모든 마음의 동기가 바로 영적 나병과 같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시간 예수님 앞에 나아가야 합니다. 내가 곧 영적인 나병 환자였음을 깨닫고 주님 하고자 하시면 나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라고 고백해야 합니다. 예수님만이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과 마음의 상처와 아픔을 고치시는 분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여러분을 이곳 장위성전으로 오게 하신 분이 예수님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여러분을 사랑하셔서 주일 아침에 깨어나게 해주시고 건강하게 이 성전으로 불러주셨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나를 깨끗하게 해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심을 믿게 하시려고 저 여러분을 오늘 이 자리에 부르셨음을 믿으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 가운데 아주 중요한 장면이 하나 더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나병 환자를 고쳐주시는 장면입니다. 오늘 본문 3절 우리 화면을 보시면서 함께 봉독해 보면 좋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손을 내밀어서 그에게 대시고. 여기서 내밀어서라는 단어는요, 헬라어로 에크테이노라는 단어입니다. 이 에크테이노라는 단어는요, 조심스럽게 점잖게 손을 내민다라는 의미는 아닙니다. 사실 이 말씀을 묵상하면요, 예수님께서 나병 환자를 고치실 때 그 장면이 얼마나 거룩하고 은혜로운 장면입니까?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나병 환자를 고치실 때 손을 내미시는 장면이 아마 이렇게 슬로우 비디오로 천천히 손을 내밀어서 우아하고 멋지게 이렇게 하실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사실 에크테이노, 내밀어서라는 단어는요, 이렇게 천천히 손을 내미는 이 장면이 아니라 베드로가 물에 빠졌을 때 주님 나를 살려주십시오라고 외칠 때 예수님께서 팔을 걷으셔서 손을 쭉 뻗는 장면. 사도 바울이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할 때 사람들을 불러 모으기 위해서 이보시오 사람들 여기 좀 보십시오 할 때 손을 내미는 장면이 바로 이 단어가 에크테이노입니다. 그리고 대시고라는 단어는요, 헵사토라는 그리스어인데요. 이 헵사토라는 단어는요, 우리 몸에 이렇게 손을 대는 단어가 아니라 헵사토라는 단어는 언제 사용하느냐? 만지다, 두 팔을 벌려서 꼭 껴안다 라는 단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을 헬라어 원어로 직역하면 예수님 앞에 가까이 다가와 엎드려서 절하는 나병 환자에게 예수님께서 두 팔을 쭉 뻗으셔서 그의 나병 환부가 더럽고 징그러울지라도 전혀 상관없이 두 팔로 이 환자를, 이 나병 환자를 꼭 끌어안아 주시면서 내가 깨끗하게 해주마, 아들아 깨끗하게 되어라 라고 말씀해 주시는 장면이라는 것입니다. 율법에 따르면 나병 환자는 다른 사람과 접촉하면 안 됐습니다. 나병 환자는요, 심지어 그의 어머니, 아버지조차도 안아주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율법을 초월하는 크고 놀라우신 사랑으로 누가 뭐라고 하든 말든 이 아들을 꼭 끌어안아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의 마음까지도 안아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왜 예수님을 믿습니까? 우리는 왜 이 시간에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까? 하나님은 왜 오늘 이 시간 이곳에 우리를 부르셨습니까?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여러분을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 안에서 여러분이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고 행복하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런데요, 우리 마음에 미움이 있고 분노가 있고 용서하지 못하는 마음이 있고 누군가를 내 마음의 감옥에 가두고 그를 저주하면서 살면요, 우리는 행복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평안을 누릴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우리를 평안하게 행복하게 해주시기 위해서 우리 마음에 쓴뿌리들, 미움들, 아픔들, 용서하지 못하는 마음들, 마음의 상처들을 다 치유해 주시고자 두 팔 벌려 오늘 이 시간 저와 여러분을 안아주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안아주시는 분입니다. 다른 곳에서는 평안을 얻을 수 없습니다. 세상 그 무엇도 우리의 마음을 치유해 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를 회복케 하시고 낫게 하시고 평안하게 하시는 분이심을 믿으시고 주님의 두 팔에 안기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자녀들이, 여러분의 가족들이 행복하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이 예수님의 두 팔이 되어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장위교회가 예수님의 사랑의 두 팔이 되어서 그 어떤 나병 환자가 우리 교회에 올지라도 우리가 다 두 팔 벌려서 그들을 꼭 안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두 팔 벌려서 여러분의 품에 꼭 안겼으면 좋겠습니다. 예배 시간에 조금 떠들면 어떻습니까? 아이들은 떠드는 게 정상이지요. 얘들아, 떠들지 마라. 목사님 설교에 방해된다. 그거보다는 떠들면 떠드는 대로 야, 네 목소리가 우렁차구나 하고 안아주시고 기특하다 품어주시고 쓰다듬어 주시고, 우리 자녀들이 때로 우리 아버지 어머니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속상하게 할 때 한 번 책망하기보다는 두 번 안아주고 세 번 안아주고, 세상 사람들이 다 안아주지 않아도 내가 너를 안아주리라 하고 안아주는 그런 아버님, 어머니, 우리 장위교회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고 축원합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먼저는 예수님의 사랑으로 여러분이 여러분을 안아주셨으면 좋겠어요. 귀하다, 잘했다, 축복한다. 내가 나를 안아주고, 그 다음으로 여러분의 자녀들, 가족들을 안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녀들은 아버지 어머니를 꼭 안아드리고, 또 우리 부모님들은 우리 아들, 딸들을 꼭 안아주면서 예수님의 두 팔이 되어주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우리 이웃들을 안아주시고, 우리 장위교회 오는 모든 마음의 상처를 안고 우리 성전을 찾아오는 이웃들을 진심을 다해서 따뜻하게 안아주는, 그래서 사랑으로 위대한, 사랑으로 소문난 우리 장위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고 축복합니다. 기도.